칠산바다 달빛 소나타. 김영완. 건너 저편 송이도 불 밝히는 인기척에 서쪽 하늘 개밥바라기 어느새 눈을 뜨고 온종일 뜨겁던 열기 물보라에 쓰러지네. 열하루 토실한 달 산등성이 올라서고 찰방찰방 잔물결에 파닥이는 달빛 소나타. 간석지 회유를 하는 참조기 때 은빛 비늘. 밤은 깊어 섬마을에 불빛마저 쓰러지고 얘기꾼들 하나둘씩 잠자리 찾아간 뒤 물가에 혼자 앉아서 발목 씻는 달을 보네. 밤바다에 자리 펴는 맨몸인 저 아낙네. 방파제 끝 나를 두고 주던 눈짓 슬핏하고 깊은 밤 해무는 일어 꿈결인 듯 휘감는다. 네, 안녕하세요. 임상현 소설가입니다. 오늘은 이천오 년 조선일보 신춘문예에 시조 부문으로 당선되셨으며 시집 너를 만난 그 길에 서서라는 시집을 내신 김영완 시인님의 칠산바다 달빛 소나타를 낭송하면서 오늘의 삼 분 생활한자를 열어가고자 합니다. 사모, 역사용어입니다. 고려 말에서 조선때에 걸쳐 검은 사부치로 만든 벼슬아치의 예모를 뜻합니다. 지금은 구식 혼인 때 신랑이 섭니다. 쓰임새를 봅니다. 사모선 도둑놈. 이 말은 재물을 탐하는 관장을 욕하는 말입니다. 사모의 갓끈이다. 이 말은 유가 달라서 서로 어울리지 않음이라는 뜻입니다. 사모곡, 고려 가요의 하나입니다. 작제나 제작 연대는 미상이며 육구체 단연으로 아버지보다 어머니의 사랑이 훨씬 깊고 자애롭다는 내용으로 악장가사 희용 향악부에 전하는 언놀이입니다.
사목, 사제가 신자의 통솔, 지도하여 구원의 길로 이끄는 일을 뜻합니다. 쓰임새를 봅니다. 사목교서, 사목위원회가 구성되다. 사묘, 고조부, 정조부, 조부, 부의 네 위를 모신 사당을 뜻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내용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